준대형 세단 시장에서 변함없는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그랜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공간, 그리고 최신 기술이 더해지면서 매년 꾸준한 선택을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특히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모델을 더욱 유리한 조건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습니다. 효율적인 연비를 원한다면 하이브리드를, 강력한 주행 감각을 원한다면 가솔린 모델을 선택할 수 있어 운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한데요. 차이가 궁금하시다면 프로모션 견적까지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국산차부터 수입차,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대기업과 제휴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상황에 맞춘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랜저는 넓은 실내 공간과 정숙한 승차감으로 패밀리카부터 비즈니스용 차량까지 폭넓게 활용되는 모델입니다. 전장은 오천삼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로 중형 세단보다 한층 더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고 특히 이 열 legroom이 넉넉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적용되어 효율적인 연료 소비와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복합 연비는 십칠 킬로미터 이상으로 유지비 부담을 줄일 수 있으며 전기 모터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정숙성과 연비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반면 가솔린 모델은 이 점 오 자연흡기 엔진이 탑재되어 부드러운 가속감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뛰어난 정숙성을 유지하며 주행 퍼포먼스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운전자에게 적합한 모델입니다. 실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이 하나로 연결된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장기 렌트는 차량을 구매하는 대신 일정 기간 동안 빌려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삼 년 오 년 동안 차량을 이용한 후 계약 종료 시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 등이 포함되어 있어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장기 렌트의 장점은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으며 월 납입금에 보험, 세금, 정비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유지 관리가 편리한 금융 옵션입니다. 특히 나이에 관계없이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되며 사고 발생 시 개인 보험 이력이 남지 않아 보험료 할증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계약 종료 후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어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렌트료를 경비 처리해 세금 절감 효과와 부채 비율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장기 렌트는 초기 비용 없이 차량을 이용하고 싶거나 보험, 세금, 정비까지 포함된 올인원 서비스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천이십오 현대 The All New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차량가 삼천구백칠만 원 기준 프로모션 할인을 적용해 산출한 견적입니다. 월 납입금은 삼십육 개월 기준 육십사만 삼천 원, 육십 개월 기준 오십팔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안내드린 견적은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무보증 조건입니다. 즉, 선납금이나 보증금을 일부 납부하면 월 납입금은 더 낮아집니다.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하고 싶다면 무보증 조건, 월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선납금이나 보증금 조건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상담 링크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